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지금 이 사진에 보이는 북태평양 미드웨이 섬의 점령을 목표로 항공모함 네 척과 기타 대규모 수상함 부대로 이루어진 일본 함대가 다가왔습니다. 도모나가 조이치 대위가 지휘하는 전투기 및 폭격기 백팔 기로 이루어진 일본 항공대는 유월 사일 현지 시각 오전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 미드웨이 섬을 공습했습니다. 사진에서 화살표 방향이 북쪽이고 사진 아래, 즉 동쪽에 있는 섬 이름이 이스턴 아일랜드, 서쪽에 있는 섬 이름이 샌드 아일랜드입니다. 사진을 동쪽에서 찍어서 샌드 아일랜드가 작게 보이는데요. 실제 크기는 샌드 아일랜드가 이스턴 아일랜드의 세 배 정도 됩니다. 동쪽 이스턴 아일랜드에 미군이 건설한 활주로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미드웨이 상공 공중전에 이어 일본군이 섬을 폭격한 상황을 말씀드렸는데요. 공중전에서 일본 제로기를 맞아 싸웠던 미국 전투기의 대부분은 바로 이 브루스터 버팔로 전투기였습니다. 여기서 브루스터는 전투기를 만들던 회사 이름이고 전쟁 종료 일 년 후인 천구백사십육 년에 망했습니다. 버팔로 이전에 미 해군에서 썼던 전투기가 그루만 에프 쓰리 에프인데요. 보시다시피 복엽기이고 사진의 전투기는 미 항모 레인저에 배치되었던 기체입니다. 미 해군에서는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부터 써온 이 에프 쓰리 에프를 대체할 단엽 전투기를 도입하려고 했는데 이후 버팔로로 명명되는 브루스터사의 시제기가 경쟁사인 그루먼의 다른 시제기와 더불어 두 후보 중 하나였습니다. 브루스터의 시제기가 그루만 시제기보다 성능이 좋아 미 해군에 채택되었으나 채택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천구백사십 년 말에 이미 미군이 당시 필요로 했던 엔진 성능에 크게 뒤졌고 기체의 한계로 더 고성능 엔진을 탑재하는 개조도 불가능해서 미 해군 내에서 이성급으로 돌려지고 이 중 두 개 편대가 태평양의 해병대에 배치되었는데 그중 하나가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사일에 미드웨이를 공습한 일본 항공대와 공중전을 벌인 편대입니다. 이 편대의 명칭은 마린 에어그룹 이십이 산하의 브이엠에프 이백이십일이었습니다. 이외에 버팔로는 태평양전쟁 발발 이전에 지상항공전용으로 개조된 후 핀란드에 수출되어 천구백사십삼 년 말까지 소련군을 상대로 큰 전과를 거두었습니다. 참고로 당시 핀란드 회사 노키아가 브루스터 버팔로 구입 비용을 핀란드 공군에 기부해서 그중 한 기체에 이렇게 노카라는 글자를 써놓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브루스터 버팔로는 동남아의 영국군에 제공되어 배치되기도 했습니다. 미 해군에서 브루스터 버팔로의 다음 타자는 바로 유명한 에프 포 에프 와일드캣이었는데요. 브루스터 버팔로는 완전히 이선으로 물러나기 전에 미드웨이에서 영식 함상 전투기라는 강적을 만나 공중전을 치르게 되고 버팔로기들이 치른 대가는 매우 컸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브루스터 버팔로는 일본 폭격기들을 공격하면서 큰 피해를 입었는데 우수한 제로기, 숙련된 일본 조종사들과 그렇지 못한 미 항공대의 차이는 전투 중에도 명백해서 이날 버팔로기를 몰고 전투에 나섰다가 생환한 필립 화이트 대위는 이후 증언에서 버팔로기는 아예 전투기로 볼 수도 없으며 브루스터 버팔로를 타고 공중전을 벌이는 조종사는 이륙 이전에 이미 사망으로 간주해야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화이트 대위처럼 이 전투에서 공중전을 치르고 살아남은 찰스 쿤츠 소위는 브루스터 버팔로기는 연습기로만 써야 하고 전투에 참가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브루스터 버팔로는 일선에서 완전히 퇴역하기 전에 너무 강한 상대를 만났고 버팔로를 몰고 나간 브이엠에프 이백이십일의 조종사들 중 많은 수가 전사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사일에 미드웨이 상공 공중전이 끝난 후 브루스터 버팔로기는 하늘을 나는 관이라는 불명예스러운 별명을 받게 됩니다. 전후 미 해군의 공식 자료에서는 이날 해병대 항공대 큰 손실을 두고 해병대 항공대에 최신 전투기를 지급하지 않고 구식 전투기를 지급한 해군의 정책이 이날 브이엠에프 이백이십일이 큰 피해를 입은 것에 요인이 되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드웨이 전투에서 버팔로기에 탔다가 생환한 조종사 중 한 명인 로이 코리 소위는 제로기에 사격을 가해 맞추면 무언가 상당히 취약한 면모를 보여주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사일 오전은 미 해군과 해병대에서 브루스터 버팔로의 사실상 마지막이 되었고 이후 연습기로서의 역할을 주로 맡게 되었습니다. 이 브루스터 버팔로를 몰았던 조종사들 중에 유명한 사람이 하나 있는데 바로 천구백사십 년 삼월 항모 세로토가 비행갑판의 앞부분을 박은 기체를 당시 조종했던 미 해군의 존 새치 소령이었습니다. 존 새치 소령은 미드웨이 해전 당시 나름의 비결을 동원해서 브루스터 버팔로 편대가 당했던 제로기를 상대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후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사일 오전 다섯 시 삼십사 분 하워드 에디 중위의 카탈리나가 삼백이십 도 방향 미드웨이에서 약 백팔십 해리 삼백삼십삼 킬로미터 거리에서 일본 항모부대의 일부를 발견했고, 이 소식은 진주만 미 해군 기지의 중계를 거쳐 오전 여섯 시 삼 분 미드웨이 북동쪽에서 일본 항모들을 기다리고 있던 미 항모부대에 들어갑니다. 당시 카탈리나의 보고로 알게 된 미 항모부대와 일본 항모부대와의 거리는 약 이백 해리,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였다고 합니다. 참고로 일 해리, nautical mile은 천팔백오십이 미터입니다. 이로부터 약 십 분 전에는 미드웨이로 일본 항공대가 향한다는 무전도 탐지했습니다. 오전 여섯 시 현재 일본 항모부대는 적의 위치를 전혀 알지 못했지만 미 항모부대는 알고 있어서 미 항모부대가 먼저 기습을 할 수 있는 매우 유리한 상황이었지만 일본 항모들을 공격하기 위한 미군 항공대의 출격은 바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미 항모의 함재기였던 와일드캣 전투기와 데버스테이터 뇌격기의 combat radius 전투행동 반경이 백칠십오 마일 약 삼백이십사 킬로미터여서 일본 항모부대가 미 항모부대의 공격권에서 약간 벗어나 있었습니다. 또한 카탈리나 정찰기가 보고한 일본 항모의 대수는 두 척이었는데 미군은 암호의 도구로 일본 항모가 네 척 혹은 다섯 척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어서 나머지 두 척의 행방이 아직 묘연했습니다. 오전 여섯 시 칠 분 플래처 제독은 스프루언스 제독에게 단거리 무전인 티비에스, Talk Between Ships를 통해 전문을 보내는데 그 내용은 남서쪽으로 항진해서 일본 항모부대를 확실히 발견하면 공격하라는 것, 그리고 요크타운은 북쪽으로 보냈던 정찰기를 착함시키는 대로 따라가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항모 엔터프라이즈와 호넷의 태스크포스 십육을 지휘하던 스프루언스 제독은 홀지 제독의 참모장이었던 마일즈 브라우닝 대령을 자신의 참모장으로 기용하고 있었습니다. 브라우닝 대령은 성격이 괴팍하고 화를 잘 내기로 미 해군에서 거의 최고급이었다고 하는데요. 조종사 출신이었기 때문에 항공 쪽 경력이 없는 스프루언스를 보좌하기 알맞은 사람이었고 성격은 더럽지만 매우 명석하고 작전에 뛰어났습니다. 플래처 제독으로부터의 연락이 오자 스프루언스 제독은 브라우닝 참모장의 제안으로 일단 남서쪽으로 계속 항진해 일본 항모부대와의 거리를 줄이고 오전 일곱 시에 공격대를 출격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공격은 일단 태스크포스 십육의 두 척의 항모만으로 이루어질 계획이었고 플래처 제독의 태스크포스 십칠 요크타운은 이후에 태스크포스 십육을 지원하든지 아니면 시간이 지나는 사이 발견될지 모르는 나머지 일본 항모들을 공격할 계획이었습니다. 이런 결정이 내려진 때와 그 직후가 미드웨이에 폭격이 가해진 시점이었습니다. 나구모 제독은 미드웨이 섬을 공습할 때 백팔 기의 항공기를 동원했는데 일본 항모 네 척에서 동원 가능한 전체 항공기의 절반도 안 되는 숫자였습니다. 나구모 제독은 이 공격대 규모로 미드웨이 미군 시설을 완전히 파괴하기 힘들 수 있다고 생각했고 도모나가 공격대를 보낸 지 얼마 되지 않은 오전 다섯 시 이십 분에 이미 적정의 변화가 없으면 미드웨이로 이 차 공격대를 당일 보낸다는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적정의 변화라는 말은 바로 미 항공모함들이 나타난다는 뜻이었고 일본군은 미 항모들이 미드웨이 공습 전에 나타날 것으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지만 미드웨이가 공습을 받는다는 사실이 미군 전체에 퍼질 것이고 그럼 일본 항공모함을 요격하러 이제 미 항공모함이 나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복수의 일본 자료를 통해 보면 이때 제일기동부대는 미 항모가 언제 나타날지 몰라서 철저하게 대비를 하는 분위기가 아니라 적어도 유월 사일 당일에 미 항모들이 나타나지는 않을 것이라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처음 일본 항모부대를 목격했던 하워드 에디 중위의 카탈리나를 일본 항모부대에서도 목격했습니다. 그렇지만 카탈리나 정찰기는 고고도에서 구름을 이용해 나타났다 사라졌다를 반복하며 일본 함대의 대공사격을 피해갔습니다. 이후 일본 항모부대는 총 열두 기가 있던 상공초계에 여섯 기의 제로기를 더 발진시켰습니다.
잠시 후 새벽에 발진시킨 색적기로부터 적기 열다섯 기가 항모부대 쪽으로 간다는 무전을 접수하고 다시 전투기 여섯 기를 발진시켜 상공을 지키게 했습니다. 이러는 동안에 미드웨이 폭격이 진행되었고 시간이 더 지나 오전 일곱 시경 도모나가 대위가 미드웨이에 이 차 공격이 필요하다는 전문을 보냈는데 일본어로 카우, 카우, 카우 이런 내용이었고 이것이 이 차 공격이 필요하다는 암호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도모나가로부터 이 연락이 들어온 지 약 십 분 후인 오전 일곱 시 십 분 또 다른 손님들이 일본 항모들을 찾아왔습니다. 이 그림에서 당시 호위함을 생략하면 일본 항모 네 척은 이렇게 위치해 있었는데 미드웨이에 대한 일본 항공대의 공격 임박 소식을 듣고 미리 발진한 미드웨이 항공대 소속 폭격기와 뇌격기들이 일본 항모 위치에 도착했습니다. 처음 일본 항모 위치에 도착한 것은 어뢰로 무장할 수 있게 개조된 비이십육 폭격기 네 기와 미드웨이에서 첫 실전을 치르게 되는 티비에프 어벤져 뇌격기 여섯 기였습니다. 미항공기들이 접근하자 일본 함대에서도 이를 곧 포착하고 전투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어벤져 뇌격기들은 항모 히류를 향했고 비이십육은 아카기를 향했습니다. 일본군의 미드웨이 공격 계획을 알고 미군은 미드웨이의 항공력을 급히 증강시켰는데 어벤져 뇌격기들은 항모 호넷에서 온 것들이었고 비이십육은 육군 항공대 소속이어서 제대로 된 합동작전은 처음부터 불가능했고 따로따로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미드웨이 해전에서 일본 항모부대에 대한 첫 번째 미군 항공대의 공습이었습니다. 아카기와 호위함들은 오전 일곱 시 팔 분 공격해오는 미군기를 향해 사격을 실시했습니다. 여기서 이후 사태 진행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여진 한 기의 비이십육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다른 비이십육들이 엄청난 대공포화를 뚫고 아카기의 어뢰를 맞추려고 애를 쓰고 있는 사이 이 비이십육은 아카기의 함교로 바로 돌진했습니다. 이 사진은 천구백사십이 년 삼월 하순에 찍은 것인데 갑판의 사람과 비교해보면 함교의 크기가 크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비이십육이 자폭 공격을 하려고 했는지, 조종기는 고장이었는지, 아니면 조종사가 큰 부상을 입었거나 이미 사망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비이십육은 아카기의 함교를 불과 몇 미터 간격으로 지나간 후 바다에 추락했습니다. 그야말로 간발의 차이로 나구모 제독과 제일 기동부대 간부들이 목숨을 건진 것입니다. 유월 사일 아침이 되자마자 목숨을 잃을 위기를 넘긴 나구모 제독은 과연 이후 어떻게 행동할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른 항공기들의 전투에 대한 상세한 내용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